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요, 인사동 쌈지길 후기 올려볼게요. 먼저 반지 삼천 원입니다. 인사동 쌈지길, 쌈지길 일 층, 일 층에서 샀을 거예요. 이게 제가 정말 정말 마음에 들어했던 핑크 젤리 시계 인사동 쌈지길 삼 층에서 샀어요. 여기는 쇠로 돼 있고 여기는 젤리같이 실리콘 소재로 젤리, 즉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구천 원이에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게 인사동 삼지, 쌈지길 삼 층에서 샀던 연애혁명 메모잇 공주영, 공주영 메모지입니다. 이렇게 뜯으면은 공주영이 수천 명이 있습니다. 공주영. 이, 인사동 삼지, 쌈지길에서 이천 원에 샀습니다. 삼 층에서 샀고요. 이거 왕자림, 연애혁명 메모잇 왕자림이라고 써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또 왕자림이 수천 명도 더 있습니다. 수천 명인지는 잘 모르겠고요. 어쨌든 왕자림 이렇게 써있어요. 이것도 인사동 쌈지길 삼 층에서 공주영 산 데랑 똑같은 데에서 이천 원에 구매했습니다. 이것으로 허접하지만 인사동 쌈지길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많이 해주시고 자주자주 찾아와 주세요. 빠이빠이. 그냥 하면 좀 심심하니까 미니캔디 구독해주세요. 아, 귀찮아. 구독하던가 말던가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